자, 아래 코드의 잘못된 점을 고쳐보세요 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문제가 보시면 static을 쓰지 말라 했어요. static 사용 금지라고 돼 있죠. 그럼 static을 안 쓰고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자, 여러분, 상식적으로 자동차 설계도가 달릴 순 없죠. 그쵸? 이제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. 얘가 실제 자동차가 아니라는 걸요. 그쵸? 여러분, 이게 자동차 객체인가요? 아니죠? 얘는 자동차 설계도입니다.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저게 되게 하려면 제대로 된 자동차 객체를 만들어야겠죠. 자동차 A, 자동차 new, 자동차 이렇게 해서 자동차 버튼한테, 리모컨한테 달려라고 이제 시켜야 됩니다. 이렇게 객체를 먼저 만든 다음에 객체를 직접 조정할 수는 없고 이제 그 리모컨으로 원격으로 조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면은 오류 없이 잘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이제 원격으로 보시면 돼요. 원격으로. 안에 들어있는 건 자동차 객체가 아니라 리모컨이니까 리모컨이 있는 곳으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면 뭐가 나온다? 달리다 라는 기능이 나온다. 이 점 있죠. 이 점을 그곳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자동차 안에는, A 자동차 안에는 어떤 리모컨이 있는데 그 리모컨이 가리키는 곳으로 갑니다. 가면 뭐가 나온다? 자동차가 나온다. 그리고 그 자동차에는 무슨 기능이 있다? 달리다라는 기능이 있다. 그 안에서 달리다를 호출하겠다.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나는 굳이 변수에다 안 넣고 싶다 라고 하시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. 이것도 문제가 없죠. 대신에 얘는 뭐다? 일회용 객체.